아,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다시 시작합니다. 아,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아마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교인들이 절망감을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 아, 예배 드릴 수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상치 않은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모이지 않아도 예배할 수 있는 방법과 특권, 그게 바로 아침 묵상이었습니다. 아, 저에게는, 우리 만나 교인들에게는, 특히 묵상을 따라하는 모든 분들에게는 정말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귀한 계기를 맞이하지 않았나. 제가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어, 어찌 하다 보니 하나님의 라는 그런 시리즈를 가지고 묵상 책을 내게 됐나요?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시선, 그리고 제 마음속에 생각난 게 하나님의 손길이었어요. 매일 우리들이 묵상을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일까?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일까? 이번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조금 다르게 편성을 해보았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아니라 일 년 삼백 일 정도 주일을 제외한, 주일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월, 화, 수, 목, 금, 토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특히 저에게는 특별한 게 따로 말씀을 어렵게 준비하지 않고 제가 쓴 묵상 글을 제가 이렇게 풀어가는 형식이 될 것 같아요. 왜 그게 가능한가? 지난 이십여 년 동안 만나교회에서 함께했던 변화산의 메시지를 우리들이 함께 나누기 때문에 그래요. 이십 년간 우리들이 함께했던 변화산 메시지를 삼백육십오 개로 나누었고 삼백, 삼백여 개의 묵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갑니다. 막 그때의 그 느낌, 변화산을 함께했던 여러분들의 감동, 변화산을 함께 올랐던 여러분들의 역사들을 우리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어찌하다 보니 콜라보가 많이 같이 하게 됐네요. 두란노 출판사와도 함께하고 또 이번에는 씨티에스 방송에서 매일 새벽에 함께 이 말씀을 나누게 되기도 하고, 우리 교인들은 또 유튜브를 통해서 세계의 어느 곳에 있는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손길. 이번에는 주제가를 만들었습니다. 아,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작사를 한 아, 그런 곡인데, 일 년 동안 우리들이 아침마다 이 곡을 또 함께 부르면서 말씀을 묵상한다면 조금 더 의미 있지 않을까. 하나님의 손길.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에 만납시다.
영적 싸움. 계시록 이 장 칠 절. 싸워야 할 대상 세 가지. 오늘 묵상글은 우리가 싸워야 하는 대상을 세 가지 영역으로 아주 명확하게 나누어 설명합니다. 첫 번째, 건강한 육체를 위하여. 외부의 병균에 대항해 나의 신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저항력이 있으면 신체는 건강합니다. 백신이란 약한 병균을 신체 속에 넣어 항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작은 싸움을 통해 큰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즉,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신체 안에서 병균과 싸울 수 있는 대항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 싸움이 끝나면 삶도 끝납니다. 정신적인 영역에서도 어느 순간 게으름이나 안일함에 대항하여 싸우지 않게 됐다면 생명력을 잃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도덕적 건강을 위하여. 챔버스는 부도덕한 것들과 싸워 이기려면 도덕적인 근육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운동을 통해 근육이 파열되는 아픔을 감수해야 합니다. 운동의 강도와 무게를 더해갈수록 근육은 점점 커집니다. 도덕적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우는 순간은 우리가 도덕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때입니다. 저절로 덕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싸워 이겨야 합니다. 세상을 거슬러 싸우려는 용기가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죄에 대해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결정이 반복되며 도덕적 근육이 생깁니다. 더 큰 싸움이 올 때 감당할 수 있도록 도덕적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세 번째, 영적 건강을 위하여. 영적인 삶을 산다는 것은 이 세상의 불의한 일에 대해 싸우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영적 싸움의 기술은 이겨놓고 싸우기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오히려 원수를 만나는 것이 기쁨이 됩니다. 거룩은 나의 본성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표현된 하나님의 법과의 균형입니다. 우리 삶에 영적 싸움이 찾아올 때는 담대하게 싸워야 합니다. 그 싸움이 기쁨인 이유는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낙원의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싸움의 과정에는 상대방에게 맞는 아픔도 있습니다. 붙잡고 씨름하며 힘을 쓰는 고통도 감내해야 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싸움을 할수록 우리 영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삼백육십오, 오늘은 십이월 사일 영적 싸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싸워야 할 대상 세 가지. 오늘 묵상글은 아주 명확하게 우리가 싸워야 하는 대상을 세 가지 영역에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원문 제목이 적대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Law of Antagonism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즉, 신체적 건강, 도덕적 건강, 그리고 영적 건강을 위해 싸우는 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싸움은 우리가 살아있는 한 그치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에게 어떤 싸움이나 갈등도 존재하지 않는다면 살아있지 않다는 증거입니다. 첫 번째, 건강한 육체를 위하여. 챔버스의 글입니다. 외부의 병균에 대항해 나의 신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저항력이 있으면 신체는 건강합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온 인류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병균이 몸속으로 침입해 사람들을 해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외부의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도 이겨내지만 어떤 사람들은 외부의 적에 속절없이 넘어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비드 나인틴은 대부분 나이가 많은 노인들이 코로나로 인해 생명을 잃었습니다. 외부의 적과 싸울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신을 개발해 사람들에게 주사를 놓습니다. 사실 백신이란 약한 병균을 신체 속에 넣어 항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작은 싸움을 통해 큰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하는 훈련입니다. 즉, 건강한 사람이 되는 것은 내 신체 안에서 병균과 싸울 수 있는 대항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 싸움이 끝나면 삶도 끝납니다. 정신적인 영역에서도 우리가 어느 순간 게으름이나 안일함에 대항하여 싸우지 않게 된다면 생명력을 잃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도덕적 건강을 위하여. 우리가 도덕적으로 건강함을 유지할 때는 부도덕한 일들과 싸울 때입니다. 챔버스는 부도덕한 것들과 싸워 이기려면 도덕적인 근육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근육이라는 말에 집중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근육을 만들기 위해 운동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근육을 키우는 방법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운동을 통해 근육이 파열되는 아픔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점점 강도와 무게를 더하면서 근육은 점점 그 크기를 더해갑니다. 도덕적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챔버스가 말합니다. 싸우는 순간은 우리가 도덕적인 결정을 내려야 하는 때입니다. 저절로 덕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싸워 이겨야 합니다. 세상의 악한 세력은 우리를 그렇게 낭만적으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세상을 거슬려 싸우려는 용기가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죄에 대하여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이러한 결정이 반복되면서 도덕적 근육이 생깁니다. 결정의 순간은 아프고 힘든 상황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결정이란 하나를 선택하고 하나를 버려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버리는 것과 포기하는 것은 습관입니다. 흔히 결정장애라는 말을 합니다. 이것은 결정하는 습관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의 잘못된 버릇입니다. 오늘도 올바른 도덕적 결정을 위해 세상의 부도덕한 일에 대하여 싸워야 합니다. 더 큰 싸움이 올 때 감당할 수 있는 도덕적 근육을 키워야 합니다. 세 번째, 영적 건강을 위하여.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은 이 세상의 불의한 일에 대하여 싸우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싸움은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있는 사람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싸우기도 전에 질 것이라고 생각하면 온전한 싸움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세상의 불의와 악한 영에 대하여 승리하셨다는 것입니다. 혹시 싸움의 기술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확실히 싸움의 기술을 익힌 사람들이 싸움을 잘합니다. 영적으로 싸우는 기술을 익힌 사람이 확실히 세상과 싸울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영적 싸움의 기술은 이겨놓고 싸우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반복되는 영적 싸움을 통해 우리가 균형 잡힌 거룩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오히려 원수를 만나는 것이 기쁨이 됩니다. 거룩은 나의 본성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표현된 하나님의 법과의 균형입니다. 참 멋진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히려 원수를 만나 싸우는 것이 영적 기쁨이라는 말이죠. 이 영적 싸움을 통해 우리는 점점 거룩해져 갑니다. 균형 잡힌 신앙인이 되어갑니다. 오늘 묵상의 본문이 요한계시록 이 장 칠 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십시오. 우리의 삶에 영적 싸움이 찾아올 때는 담대하게 싸워야 합니다. 그 싸움이 기쁨인 것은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낙원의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겨놓고 싸우는 것이니 얼마나 큰 기쁨과 소망 가운데 싸움을 하겠습니까? 그렇다고 이 싸움을 낭만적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싸움의 과정에는 상대방에게 맞는 아픔도 있습니다. 붙잡고 씨름하며 힘을 써야 하는 고통도 감내해야 합니다. 놀라운 일은 싸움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영이 강해질 것입니다. 네덜란드의 아브라함 카이퍼는 하나님께 가까이라는 책에서 멋진 이야기를 했습니다. 죄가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께서 죄에 대항하시기 때문에 죄와 싸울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된다. 그때 여러분의 싸움은 단지 도덕적인 투쟁이 아니라 신앙적인 싸움이 된다. 그것은 경건의 표현이 되고 동시에 하나님께 가까이 감을 여러분들의 온 생활 속으로 확대시키는 귀한 수단이 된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싸움은 아프고 힘겨운 것이지만 이긴 자의 기쁨이 있기에 싸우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당신은 오늘 육적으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 싸움을 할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이겨놓고 싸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우리들이 싸워야 될 명백한 대상 세 가지가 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육적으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우리들이 싸움을 통해 점점 더 강건하여지며 점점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 싸움에서 소망을 주신 것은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싸운다는 것입니다. 싸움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싸움을 통하여 고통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아픔과 고통보다도 이기는 자의 기쁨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능히 싸우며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들이 부딪히는 모든 싸움 가운데서 이겨놓고 싸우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승리의 기쁨을 느끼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싸움은 아프고 힘겨운 것이지만 이긴 자의 기쁨이 있기에 싸우는 것입니다. 당신은 오늘 육적으로, 도덕적으로, 그리고 영적으로 건강해지기 위해 싸움을 할 준비와 각오가 되어 있습니까? 이겨놓고 싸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